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. 부흥은 무엇인지를요. 그러나 대부분의 한국교회에 잘못된 부흥 운동이 일어났습니다. 뭐죠? 그냥 수만 많아지면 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수만 많아진 것은 성경으로 봤을 때 그건 진정한 부흥이 아닙니다. 진정한 부흥은 무엇이라고요? 지금 기존에 있는 성도들이 말씀이 회복되는 겁니다. 기존에 있는 성도들이 말씀에 반응하여 순종하는 것입니다. 그것이 진정한 부흥이라는 것이죠. 그 부흥의 역사가 오늘 우리 교회에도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. 말씀의 순종함으로 삶이 변하고 회복되어지는 그 진정한 영적인 부흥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찬양이 있더라고요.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. 진리의 말씀이 이 땅을 새롭게 하옵소서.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옵소서. 다음 성령의 바람 불어와 이 땅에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. 이 진정한 부흥이 오늘 저 여러분을 통하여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. 함께 우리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 이 땅의 황무함을 보소서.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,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. 이 땅 고쳐주소서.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신 성령의 불이 임하소서. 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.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.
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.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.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. 한번 더 고백하며 이 땅에 황무함을 보소서. 하늘의 하나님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우리의 죄악 용서하소서. 이 땅 고쳐주소서. 이제 우리 모두 하나 되어 이 땅에 무너진 기초를 다시 쌓을 때 우리의 우상들을 태우시 성령의 불이 임하소서. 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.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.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. 성령의 바람 이제 불어와 오 주의 영광 가득한 새날 주소서. 오 주님 나라 이 땅에 임하소서. 이 시간 함께 말씀 생각하며 우리 기도하겠습니다. 진정한 부흥은요, 우리 안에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회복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. 뿐만 아니라 말씀을 깨닫는 성령의 조명하심도 필요합니다. 그러나 더욱더 중요한 것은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는 자이기에 말씀에 실천하는 그 순종함이 필요합니다. 오늘 시간 기도할 때 말씀의 사모함과 말씀을 깨닫는 성령의 조명하심과 뿐만 아니라 실천할 수 있는 그 순종함이 내 안에 온전히 회복되어 진정한 부흥을 이루게 해달라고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며 주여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